권총으로 쏴줘, 저거. 몇 발. 견착으로 쏴, 그냥. 줌하지 말고. 나이스.
하나 기절.
하나 더.
참.
중.
얜 다른 애야.
어, 다른 어. 확인, 하나. 요쪽, 요쪽 라인 지금.
하나 더 있어요. 사 번 앞쪽에.
나이스.
사 핑 넘어있다. 핑콜. 빼꼼은 안 한다. 일 번님 쪽 보는.
박조나. 내 발 밑에 바로.
어, 확인, 확인.
나이스.
내가 찜질 바로 했, 바로 했다, 찜질.
어. 피부터 살리는 중, 노바 중.
끝난, 끝, 끝난 건가? 저, 차, 아, 확인.
아니, 아니, 기절, 기절, 기절.
여기 위에 뛰어 들어온다. 핑.
확인, 확인했고.
기절. 어, 끝난 것 같다, 그쪽은. 끝.
이봉님 앞으로 한 명 뛰었어요. 스크스 두 대 맞춰놨고.
여기 다 끝인가?
아니야, 더 있어.
이쪽 파핑에 일단 둘 있고.
여기 엎드릴 때.
저 차 불나는 데 있다. 하나 기절.
나이스.
아니, 하나 더 기절.
어, 나이스.
아, 이거, 아, 이거 확킬이다.
아, 확킬이다, 확킬이다, 이거.
아, 확킬이다.
하나 남았거든요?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어디 있으려나?
내가 사 핑 쪽에서 아까 둘 봤는데.
아, 있다, 있다, 시체. 아, 시체 쪽 아까 폭발했다.
나이스.
나이스.
여기 다 정리됐구나, 이쪽.
응, 응. 그 밀자, 그냥 김으로 빨리.
어? 나이스.
아, 밀려라.
어, 아, 있다, 있다. 저, 저, 차 있어요, 차 있어요. 들어오셔야 돼요.
아, 있어요? 오케이.
예. <clears throat>
뭐야, 보시야 사람이야.
사람인가? 사람인 것 같기도 해요. 이 집 이 층에 있거든요?
확인.
보시,
사람인 것 같은데?
뭐요?
나이스.
뭐야, 너무 잘하는데?
끝난 거 같은데?
뭐 이리 많아?
뭐, 한 명, 한 명이 아니었네. 막는다, 막는다. 명림 쪽.
어, 확인, 확인, 확인. 이거 백 퍼센트 온다. 박았다.
어, 바로 누웠어.
하나 기절.
트럭 뒤?
응.
어, 낙하했어? 잘 좋은데.
난 자리가 안 좋아서.
위에 이쪽. 하고.
아, 던질 게 없다. 끝, 끝.
능선 오른쪽으로 한 명 감는 애 있었고.
응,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알았다.
야, 누가 연막 쳐가지고 하나도 안 보인다.
아, 배열 좀 보느라.
근데 이거 빨기 전에 끝날걸?
응.
그래, 어.
맞네.
아유, 쓰레기.
아, 아이디 맞네요.
일 번.
종해.
잠깐만.
종에서 내려갔고.
나이스.
아, 한번 확인했고, 기절한 거. 거기서 만나, 거기서 만난다.
김영아, 미안, 연막 좀. 아니. 잠깐, 감 움직이지 마라.
거기 당기니까 우리 버티면 돼.
다들 움직이지 마라.
아, 가게.
어, 우리 버티기만 하면 돼. 쟤들 그거니까. 당기니까.
왼쪽 자기장 바뀌.
뭐야, 이거.
아씨.
나이스.
일단 가능? 손 가능?
어, 왼쪽, 왼쪽 핑.
삼 스택? 아, 갔다, 나 이거.
손, 손 바꿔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미안해.
어.
됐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다. 삥.
실포 아니야, 실포 아니야, 실포 아니야.
됐다, 이거 푸시 가야겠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둘 있네.
어, 그거 나, 나, 나이스, 잡혔다.
그거 나이스. 둘 다, 둘 다 죽었다, 이거.
아, 삥. 뭐야, 너 끝까지 올라와.
아, 너무 안 써지는데?
천천히 해.
우리 팀 없어?
씨포 붙여, 그냥.
나이스. 오른쪽 하나 더 있다.
씨포, 못 던졌다. 뭐야, 감자도 있었어?
어.
<laughs> 그 놔둬봐, 그냥.
걔 어차피 달려와야 돼.
그 놔둬봐. 어, 잡아줄 것 같다. 좀 더 내려가 있어, 그냥.
어, 아, 아, 잡혔어, 잡혔어.
다 죽었다, 위에. 어, 이쪽도 저쪽도 다 죽었다.
어, 그래?
그래도 인원수가 좀 많거든? 저,
네 머리 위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튀어,
그
없다, 없다.
튀어.
잡았어요, 왼쪽에.
아, 진짜
나이스, 오른쪽 봐. 어, 연막 쳐지는 쪽에서 올 거야.
도핑해, 천천히 이제.
앞에 안 쳐도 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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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누나 왼쪽으로 연막 깔아. 걸러 가도 되고. 살리겠다.
나이스. 좋은 판단. 어, 쟤 하나
나이스 하려나.
연막 깔았다.
기절인데? 잠시만.
여기 다,
저기 하나 남아.
아니, 아니다.
끝 다 죽었어.
아니, 왼각에 하나 있다. 아직.
트랙터 하나.
우리 하나,
왼쪽 다 죽었어. 확킬 났어.
아, 끝났어?
어.
아, 그래?
어, 오, 오,
두. 그까지 가야 될 거야, 아마.
바다.
어. 차 들고 밖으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아. 애들 어차피 연막 안에 지금 숨어 있잖아.
트랙터만 조심하면 돼.
할 수 있을까?
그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봐라, 한번.
안 하면 뛰어야 돼.
밖으로.
수면으로. 어, 거의 쓰, 쓰리.
그렇지. 어, 거기 끝까지. 내리고. 그렇지. 난 그걸 원했다고. 도핑해.
아씨.
어, 어.
일어, 일어나고 보여, 누나.